프로메사 어퍼 깔아주마 붕권! 붕권! 아, 백대시 붕권 병력장 들어가고요. 더콤보 자 찍어주고 심리. 아, 이든 프레임에서 붕권 깔아주는 프로메사. 아, 와구 카운터 붕권! 아, 해설할 게 붕권밖에 없어요. 붕권! 프로메사 존로킥 써줘야 됩니다. 이거는. 아, 존로킥 안 나가니까 붕권 맞죠. 자, 시작하자마자 붕권 맞고 붕권. 아, 대시에서 병력장 알고 있어요. 지상 선수. 지금 지상 선수가 뭔가 굉장히 높. 아, 한 달에 한 번 맞는 기술. 이거 아, 북맞고 한 달에 한 번 맞는 기술. 파워 크래시 이드 프레임 앉았다가 붕권 붕권. 자, 이거 끝나기 일보 직전 하단 맞고요. 레이지 드라이브 붕권 지상. 파워 크래시 지상. 붕권 쓰지 말라는 거죠. 지금 붕권 쓰지 말라는 거죠. 붕권 나오면은 파워, 아, 말도 하기 어렵습니다. 하고 가만히 있고 그러면서 자, 그래도 붕권 맞고 delay catch가 킹이 좋기 때문에 자, 그래도 두려워요. 와, 예, 근접에서 맞았기 때문에. 자, 이거 지상 붕권까지 때리고 아니 피해주고 레이지 드라이브 있습니다. 안양시민. 아, 필살기 써도 깔아주는 지상. 와, 어퍼 타이밍 기가 막혔네요. 아, 너무나도 두뇌 싸움에 아, 붕 내려찍고 삼 초쯤에 쓰지 않을까요? 삼 초. 자, 호비케 잡발 짜잔!
Hearts on fire.